대표님 어제 영업은 잘 되었나요?
오픈 치고는 조금 작았는데 그래도 어제 괜찮게 왔었어요. 저희 진짜 청소는, 그러니까 오픈할 때 청소 한 두 시간, 마감할 때 청소 한 두 시간. 어떻게 보면 손님 받는 시간은 일곱 시간인데 애들 네 시간 마감 마무리하고 하면 네 시간씩 잡아요. 저는 음식점 같은 데 갔을 때 테이블 더럽고 물잔에 막 뭐 더럽고 이런 거 보면은 저는 숟가락이 안 올라가지더라고요. 오늘 보니까 소파, 그리고 상, 의자 다리, 책상 다리, 그리고 저거 지금 조개 거치대 저거도 뭐 많이 묻어있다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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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네.
저거 위주로만 닦아줘. 내가 쓰고 닦으면 다 했거든.
아, 네네.
고맙지 않나?
네?
고맙지 않나?
네?
고맙지 않냐고. 난 네 힘들어서 그만둔 줄 알았다.
아니요,
난 몰랐다 근데 그거를. 사진을 찍고 싶게끔 하려고 하는 의도도 있는데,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해산물이나 야채를 직접 그냥 손님들한테 보여줌으로써 약간 조금 신뢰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이러이러한 제품들로만 취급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항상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신경 되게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어? 김동현, 내가 고추기름 사오랬는데 이거 샀어?
그거밖에 없던데요.
이걸로 오늘 양념 못 만든다.
아니 이 동네에 뭐가 없어요. 그 사이즈가 그 사이즈밖에 없던데요.
보세요, 시소입니다.
아까 세 명 예약했는데.
어, 지금 세 분 오셨습니다. 내가 불러줄게.
그러면 거의 내장 쪽을 잡고 당겨. 잠깐 이건 살려야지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을 이렇게 빼주고. 다 깨끗하지?
예. 조개 선별을 잘해야 되는 이유. 이런 게 잘못합니다. 이렇게 그냥 딱 입 다물고 있거든요. 그냥 일반 조개하고 똑같이 되는데 어떤 거는 입 벌리면 안에 이렇게 조개가살이 있는데 어떤 거는 입 벌리면 이렇게 뻘이에요, 뻘.
이렇게. 그럼 그다음 뭐야 되지?
아, 소라.
해봐. 자,
여기서 이만큼. 키로가 누적된다, 누적돼. 아. <laughs> 클로즈로. 안 돼요. 큰 것 좀 뽑았으면 작은 것 따라 해가지고. 아,
대표님, 이거 지금 뭐 만드시는 거예요?
음, 저희 이제 가게 손님들 보시면 주 고객층이 이제 가족이거든요. 가족이다 보니까 애기들 오면은 사실 조개구이집에 애기들 먹을 게 잘 없잖아요. 그래서 밥이랑 김은 그냥 무료로 저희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임 추천 하나, 칼국수 두 개.
칼국수 하나, 칼국수 두 개.
동현아, 칼국수 두 개는 어쨌든 같은 테이블 아니야?
네, 맞아요.
손님한테 여쭤보는 게 안 낫나?
뭐라고요?
칼국수 지금 바로 드릴까요? 아니면 지금 그거 할까요? 하고.
아, 여쭤볼게요.
대표님, 이거 조개 껍질은 무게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?
네, 저희도 구매할 때 무게까지 다 쳐서 이제 사오니까 무게가 다 포함되어 있어요. 껍질 무게가 다 포함되어 있는데 이게 뉴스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나간다고 해서 뭐 뭐라고 해요? 상술? 상술처럼 뉴스에서 얘기한 적이 한번 있었거든요. 이게 상술이 아니라 하프 들어간 상태에서 한 번 더 세척이 안 들어가면은 안에 이물감이라든지 뭐 잡맛이 빼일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프가 들어가는 건데, 뉴스에서는 왜 이거를 상술처럼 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. 특히나 가리비도 종류에 따라서 어디서 이제 가리비를 키운 건지에 따라서 키우는 방식에 따라서 이 안에 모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우리가 체크한다고 하프 들어가는 건데 왜 상술처럼 바라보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. 저희는 이거 세척 안 하면 절대 음식 안 내보내. 생물 상태도 체크해야 되고, 아, 수율이 좋은지 안 좋은지 살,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껍질이 크다고 해서 안에 관자가 큰 게 아니라 한 번씩 껍질이 큰데도 안에 살이 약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손님들 솔직히 기분이 안 좋잖아요. 구워 드시다 보면 손님들 기분도 안 좋고 할 수 있어서 그때는 저희가 물론 껍질 무게까지 포함해서 조개를 사오지만 관자가 작을 때는 손해 보더라도 양을 더 늘려서 주고.
방금 뿌리신 거는 뭐예요?
이거 청주요. 조개 저희가 깨끗하게 손질하고 손님상에 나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청주 뿌려주면서 조개 잡내 제거한다고. 혹시나 모를 잡내. 감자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안 자르니만 못하니까 그냥 편하게.
레몬 좀 될까요?
밥 좀 넣어봐요.
바른 답 얘기하면 머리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그냥 자기 원하는 대답 안 나오면 짜증내.
선생님 얼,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아요?
대표님, 이게 뭐예요?
조개찜이요. 저희 이번에 신메뉴.
조개찜? 어...
먹을 것 같아요.
<laughs>
나가주세요. 나가주세요.
끊어주세요. <laughs>
자, 이인 추천 하나, 장수제비 하나 요즘 올려놓을게.
네.
대표님 어제보다는 좀 나은 것 같죠?
네, 갑자기 오늘 또 어제는 한가하다가 손님이 엄청 몰리네요, 오늘은.
그래도 좋으시죠?
너무 좋죠.
이거 지금 메뉴 계신가요?
어, 이거 지금 아까 만든 거 쪄보고 있거든요. 아, 이거 괜찮아요. 이거라는 칼 들고 가가지고요.
저 혹시 육 번 언제 나오나요?
지금
지금 나가요.
대표님 오늘 엄청 멀티네요.
아이씨, 찍기 안 돼. 내 팀밖에 안 받았는데 <laughs> 윤이 보고 싶다. 다 됐어요. 이거 우리 먹지 말고 손님들 있으니까 테이블 수에 맞게끔 나눠가지고 조금씩 손님들한테 그냥 서비스, 우리 팀 메뉴입니다 하고.
대표님 이렇게 서비스 막 드리면 남는 게 있으세요?
근데 이제 메뉴가 새로 나왔는데 이제 맛을 아셔야지 다음에 또 시켜 드실 수 있으니까 그냥 뭐 홍보라 생각하고 <laughs> 또 챙겨드리는 거예요.
네, 주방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안 바쁠 때 혼자서 하고 있으면 도, 도와주고. 그 동현이 좀 불러줄래?
어?
동현하고.
어?
솔직하게 이틀 지났는데 손님이 좀 모르잖아 아직.
네.
니 여기 오픈한 걸 잘 모르잖아.
네.
그래서 지금 내 이거 업체 등록해 주려고 하거든.
아. 근데 뭐 이틀밖에 안 됐는데 아는 게 이상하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손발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조금씩 여기 위치를 알려놓는 건 중요하지.
네.
지금 자체적으로 이게 등록돼 있는 것도 있는데 지금 내가 하는 건 광고야.
음. 음.
그러니까 간다. 안녕하세요. 애들한테 다 잘 시켜줘. 모르잖아 아직. 니 옷 다 체크해. 내일 왔을 때 또 이상하게 돼 있으면 내가 니한테 화, 화낼 거야. 손 괜찮아 아까 전에? 뭐요? 닌 거? 꼭 끼고 해. 애들도 지금 저, 저 장갑 안 끼고 하잖아. 우진아 장갑 끼고 해. 간다.
안녕하세요.
이러면 뭐 네 손에 흘리면 되나? <laughs> 나중에 여기 물 부어 지금. 지금요? 어, 지금 까먹지 말고 지금 물 좀 채워서 여기 물 부어놔. 네. 간다. 고생했다. 어.
대표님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?
본점 가갖고 이제 마무리하는 거. 애들 지금 본점은 지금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. 다 지원 나가 있어가지고. 그래서 마무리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거 도와주려고 지금 빨리 가봐야 돼. 어, 사람 많은데 본점은 사람 없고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이 호점 빌런 희원이, 일 호점 빌런. <laughs> 장사 안 할 거예요.
이런 이런 영상은 좀 카메라에 안 담겨 있었으면 좋겠어요.
밑에 차 씨, 새로 온 차인 줄 알고 있으면 문 열고 탈 뻔했다 이가.
나도. 근데 고사 지내야겠다. 맞지 진수야. 그치. 너무 빠르다. 천천히 가라.
십 분, 십 바퀴 안 밟았다.